괴테는 이렇게 말했죠. 말은 곧 그 사람의 품격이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나를 어떻게 보여주는지 결정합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나는 원래 말투가 좀 그래요. 그냥 솔직한 건데 그걸 예쁘게 포장하라는 거야? 이해됩니다. 오랜 습관은 쉽게 바꾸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말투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고치는 사람만 예뻐집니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바꾼다고 입맛이 변하지는 않죠. 하지만 예쁜 그릇에 담으면 먹는 마음은 달라집니다. 말도 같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예쁜 말투에 담으면 듣는 사람이 다르게 느낍니다. 예를 들어요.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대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렇게 봤어요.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대신 속상했겠다. 내가 몰랐네요. 어휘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상대의 얼굴이 누그러집니다. 우리의 말투는 감정을 따라가지만 의식을 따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 두 사람의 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잘못했어요. 두 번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다르게 해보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똑같이 수정하자는 말인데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사람들은 칭찬보다 부드러운 말투에서 진심을 느낍니다. 그래서 말투는 기술이 아니라 성품에서 나옵니다. 예쁜 말투란 꾸며낸 말이 아니라 상대를 배려하겠다는 선택입니다. 말투가 고운 사람 옆에선 자꾸 마음을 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주거든요. 나이 들수록 경험은 많아지고 생각은 깊어집니다. 하지만 말이 거칠어지면 그 깊이가 전달되지 않습니다. 말이 부드러워야 생각도 지혜도 상대에게 전해집니다. 이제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거 틀렸어. 바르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만 좀 해. 조금만 쉬고 다시 해볼까? 똑바로 해. 같이 천천히 해보자. 작은 차이가 관계를 살립니다. 우리는 말을 예쁘게 할수록 마음도 고와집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말을 예쁘게 하다 보면 내 표정도 따라 부드러워지더라. 말투는 결국 나를 바꾸는 연습입니다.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동시에 나도 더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예쁜 말투는 누구를 위한 게 아닙니다. 결국 내 인생을 위한 선택입니다. 예쁜 말투는 단 하루라도 결심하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쓰던 단어 하나를 바꾸고 표현을 조금만 돌려보세요. 오늘 하루 누군가와 말할 때 딱 한마디만 예쁘게 고쳐 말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내 인생의 대화가 조금씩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그 말투는 내 인생의 표정이 됩니다. 다음으로 상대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배려형 말투란 어떤 걸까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되는 작은 말 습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말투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거리감이 있습니다. 그 거리는 말투 하나로 가까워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말, 바로 배려형 말투입니다. 배려형 말투는 상대를 이기려는 말이 아니라 상대를 안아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요. 누군가 힘든 하루를 보냈을 때 왜 그래 하고 묻는 말보다 괜찮아 하고 물어보는 말이 훨씬 다정하게 다가옵니다. 말은 비슷해도 마음은 다르게 전달됩니다. 고생했지. 많이 힘들었겠다. 이런 말들은 상대의 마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반대로 그 정도로 힘든 건 아니잖아. 나도 바빴어. 이런 말은 상대의 이야기를 닫게 만듭니다. 배려형 말투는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줄이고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먼저 꺼내는 겁니다. 나는 괜찮아. 너는 어때? 이 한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신뢰를 쌓아갑니다. 배려란 크게 뭔가를 해주는 게 아닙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 그 마음이 담깁니다. 어느 날 한 어르신이 이웃 아주머니와 이야기 나누다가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해요. 요즘 날씨 덥죠? 혹시 냉장고에 시원한 물 있으세요? 없으시면 제가 드릴게요. 이 짧은 한마디에 얼마나 따뜻해졌는지 한참을 웃으셨다고 합니다. 그 말이 정말 물을 주겠다는 의도가 아니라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마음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누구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보다 나를 먼저 배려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그래서 배려형 말투는 곧 신뢰를 만드는 언어입니다. 신뢰는 거창한 약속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작은 배려, 반복된 말투에서 생깁니다. 자주 쓰는 말이 이런 식이면 어떨까요? 이거 해봐요 대신 혹시 이건 어떠세요? 그건 아니에요 대신 그 생각도 좋은데 이런 방향도 있어요. 내가 말했잖아요 대신 맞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말들은 상대를 지적하지 않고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사람은 말투에서 그 사람의 생각보다도 자기 마음의 안전함을 먼저 느낍니다. 그래서 배려형 말투는 내가 옳은 걸 강조하지 않고 상대가 편해지는 쪽을 선택하는 태도입니다. 물론 쉽진 않습니다. 속상할 때, 피곤할 때 나도 모르게 말이 딱딱해질 수 있죠. 하지만 그럴수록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상대를 편하게 만들까? 상처를 줄까? 그렇게 점검하는 순간 말투는 바뀌고 사람은 내 옆에 머물게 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은 짧아지지만 그 짧은 말에 깊이가 생깁니다. 그 깊이를 말투로 보여주세요. 당신이 쓰는 배려 있는 말투는 누군가에게 하루를 견디게 해주는 따뜻한 힘이 됩니다. 말은 입에서 끝나지만 배려는 마음에 남습니다. 다음으로는 말투는 감정을 통제하는 기술입니다. 욱하지 않고 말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감정을 가라앉히고 사람을 지키는 말의 기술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정이 먼저 올라오고 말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실수는 이 순서를 못 멈췄을 때 생깁니다. 툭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 한마디, 그 말이 관계를 무너뜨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렇게 말했을까? 돌아와서 후회하죠. 하지만 이미 상대의 마음은 다쳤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성격이 급해서 말을 좀 세게 해. 근데 뒤끝은 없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물처럼 흘러가지 않습니다. 한번 던져진 말은 시간이 지나도 사람의 마음에 남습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 감정이 격해졌을 때 말은 칼이 됩니다. 누구든 감정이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을 말로 다 쏟아냈을 때입니다. 가족끼리, 친한 사람끼리도 이 말 한마디에 상처받습니다. 왜 그렇게밖에 못해? 그게 그렇게 힘들어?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이런 말들은 논리보다 감정이 먼저 나옵니다. 우리는 욱할 때 상대보다 나를 지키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한 걸음만 멈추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말을 늦추면 감정도 가라앉습니다. 그럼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감정이 올라올 때는 말하지 말고 한숨을 쉬세요. 숨을 쉬면 생각할 시간이 생깁니다. 그 짧은 3초가 말의 결을 바꿉니다. 두 번째, 지금 하고 싶은 말 대신 내일 해도 괜찮은 말만 하세요. 지금 당장 하고 싶은 말은 대개 감정이 먼저인 말입니다. 내일 해도 괜찮은 말은 상대의 마음을 생각한 말입니다. 세 번째, 감정을 설명하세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요. 화났어? 이렇게만 말하지 말고 이 상황이 좀 속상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화를 숨기라는 게 아닙니다. 화를 말로 포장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 대신 말로 감정을 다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말은 감정을 대신 말해주는 도구입니다. 그걸 잘 쓰면 상대도 내 마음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땐 왜 나만 그래보단 지금 좀 여유가 없었어. 이렇게 바꿔 말해보세요. 작은 말 한마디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후회하지 않는 말투를 선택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그때 그렇게 말해서 미안해라고 하기 전에 처음부터 말을 아껴서 다행이야. 이렇게 느낄 수 있다면 좋겠죠. 말은 감정을 통제하는 기술입니다. 말을 잘한다는 건 이긴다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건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 기술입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말을 참으면 병이 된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는 게 아니라 가다듬는 겁니다. 말을 예쁘게 바꾼다는 건 감정을 속이는 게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아끼는 일입니다. 그 배려가 결국 나를 지켜줍니다. 그렇다면 품격 있는 노년을 만드는 한마디는 무엇일까요? 인생의 말투가 주는 울림과 마지막까지 남는 말의 힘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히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가슴에 오래 남습니다.
반대로 크게 말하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말의 크기가 아니라 말의 품격입니다. 나이 들어 사람이 매력 있어 보일 때가 언제일까요? 외모도 옷차림도 아닙니다. 바로 말 한마디에서 느껴집니다. 어머, 그 말 들으니 기분이 참 좋아요. 이 한마디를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좋아집니다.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는 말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받고 싶어 합니다. 오늘 얼굴이 밝아 보이시네요. 말씀하시는 게 참 따뜻하네요. 이런 말은 짧지만 오래 남습니다. 어떤 분은 묻습니다. 그걸 왜 말로 해야 해? 생각만 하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말로 보여줘야 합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알아서 먼저 건넵니다. 그 말에는 기술이 없습니다. 마음이 있을 뿐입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덕분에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함께 있어서 참 든든하네요. 이런 말들은 상대를 높이기보다 편하게 해줍니다. 그 편안함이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특히 노년에는 삶의 무게만큼 말의 깊이가 생깁니다. 말투가 부드럽고 표현이 따뜻하면 사람들은 그 앞에서 마음을 놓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분은 참 멋지다. 이런 인상을 받습니다. 우리는 자주 누군가에게 말이 고우시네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말 안에는 존경도 있고 호감도 있고 따뜻함도 있습니다. 그런 말 듣는 사람, 노년에 진짜 매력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마디, 상대를 기분 좋게 하는 말을 의식적으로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그 말이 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말이 내 인격이 됩니다. 사람들은 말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이 말에서 드러납니다. 말로 상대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면 그건 오래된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존경을 부릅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말투가 품격 있는 노년을 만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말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말이 만들어내는 관계의 힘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말의 선택에 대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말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말이 가진 힘, 생각보다 큽니다. 한마디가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또 한마디가 사람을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말은 가장 쉬운 위로이자 가장 빠른 상처입니다. 괜찮아, 너 잘하고 있어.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지친 사람을 붙잡습니다. 반대로 그렇게밖에 못해. 이 말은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말은 입에서 나왔지만 그 울림은 마음에 남습니다. 우리는 어른입니다. 시니어로서 삶의 무게를 견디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은 더 무겁고 더 깊게 들립니다. 어린 사람은 말로 배우고 나이 든 사람은 말로 가르칩니다. 그 말의 무게를 스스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실제로 한 청년이 힘든 하루를 보낸 날 버스 안에서 눈물을 참지 못하고 있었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젊은 날은 다 그런 거야. 울 수 있을 때 울어야지. 그 눈물이 너를 강하게 만들 거야. 그 말 한마디에 청년은 울면서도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이였지만 그 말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어른의 말입니다. 시니어의 말이 가진 힘입니다. 말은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경험과 따뜻함을 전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걸 배웠고 많은 걸 참아왔습니다. 그 시간이 녹아있는 말은 사람을 살립니다. 반대로 그 나이에 그 말투냐는 말을 듣게 되면 그건 인생의 품격을 잃는 일입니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말투가 나의 삶을 대표하게 됩니다. 조용한 말도 좋습니다. 단정한 말이면 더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를 살리는 말입니다. 말이 품격을 만듭니다. 관계를 지킵니다. 말이 인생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은 결국 내 얼굴이 됩니다. 한평생을 살아오며 마음속에 쌓인 것들이 이제는 말로 흘러나옵니다. 그 말이 따뜻하면 그 인생도 따뜻해 보입니다. 우리는 말로 사람을 잃기도 하지만 말로 사람을 다시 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아침을 밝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품격 있는 노년의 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